1940년 여름, 노도와 같은 독일군의 공격을 감당하지 못했던 홀란드, 노르웨이, 덴마크, 벨기에와 프랑스는 몇 달도 채 버티지 못하고 던커크 해변으로 굴욕적인 퇴각을 하게 된다. 유럽에서는 영국만이 외로이 강력한 독일 제국에 맞서 싸우게 된다. 하지만 독일군은 전군을 식혈하여 마지막 남은 유럽의 섬인 영국을 침공하기로 하고 연합군의 사령부는 이를 체념하기에 이른다. 연합군은 독일군에 비해 전술적으로 취약했을 뿐만 아니라 군사력 면에서도 장비 면에서도 독일군에게 뒤지고 있었다. 연합군에게는 이 취약의 상황을 역전시킬 발상의 전환이 필요했다. 그래서 게릴라전에 익숙하고 모든 무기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으며 폭탄을 잘 사용할 수 있는 대원들로 구성된 엘리트 부대를 만들어 적진 깊숙이 침투시킨다는 대담한 계획을 세우게 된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으며 상황을 최대한 활용할 줄 아는 용맹스러운 그들만이 연합군의 희망이었다. 그들은 연합군의 선봉이 되어 독일 제국을 붕괴시키는 반격의 초석이 되어야만 했다. 그렇게 코만도스 대원들은 탄생하게 되었다.